시그니엘에서 얼음물, 지금 탄산수 마셨는데, 시그니엘에서 얼음물 탄산수 마시고 이제 홍대 쪽으로 넘어가서 팝업 스토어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다섯 시 정도 되는데 아까 너무 더워가지고 잠깐 이쪽으로 왔어요. 좀 시원한 데 있다가 가려고 합니다. 좀 생각보다 에이케이 플라자 좀 먼데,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후기가 열한 시에, 오전 열한 시에 열었다고 해요. 올라오는데 많이들 가면 좋겠죠. 가격대는 좀 있는 편인 것 같고, 일단 각종 후기 보면은 어느 정도 모든 아이템을 다 설명하고 있진 않아서 직접 가봐야 되지 않을까. 한번 오늘 오픈한 홍대 팝업 스토어 나는 솔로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탄산수 마셨고, 지금 산 펠레그리노 탄산수 마시고 칠백오십 밀리리터 대빵 커요. 대빵 큰 거 보여드릴게요. 대빵 큰 거 마셨고 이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이동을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얼마나 좀 저녁에 덜 습해질지 그게 가장 중요하겠네요. 아마 사람들이 많으면 거기서 홍대에서 뭐 먹을지 안 먹을지 그건 한번 봐야겠네요. 잠깐 통화가 길어져서 아까 다섯 시 오십 분에 출발했었어야 됐는데 결국에는 일곱 시 돼서야 출발하게 됐네요. 이제는 진짜로 출발하겠습니다. 홍대 열 시까지라고 하는데 한번 송파에서 이동해 보도록 하죠. 한번 어떠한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팝업 스토어로 이동합니다. 홍대 바로 사 번 출구로 이동 중. 이렇게 해놨습니다. 레전드고. 우선은 지금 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에이케이 플라자에 금요일 밤에 사람이 없어요. 왔거든요. 근데 남자 옷이 없대요. 봐도 그냥 가는 건 너무 섭섭해서 포토이즘 한 방 매출 올려주고 가겠습니다. 포토이즘으로 매출 올려주고 갈게요. 그게 바로 도리가 아니지 싶을까. 지금 포토이즘은 포토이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티셔츠가 없어서 이거라도 할게요. 터치스크린 딱 눌러주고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바로 시원하게 가장 비싼 식스, 포, 포컷 하겠습니다. 포컷 했어요. 우측 하단, 우측 하단 버튼 누를게요. 깔끔하게 눌러주고 수량 선택. 쿠폰이 뭐가 있죠? 아마 제작진들이 뭔가 있나 봅니다. 그냥 정가 갈길게요. 결제수단 깔끔하게 카드로 할게요. 잠시만요. 카드 결제 깔끔하게 하고 있고요. 결제 완료됐다니요. 할게요. 셔터 그냥 빵.
음, 이거 카메라를 들어야 돼서 일단 볼게요. 아, 아, 아. 여러분도 많이 많이 하시기 바라겠고요. 너무 더워서 사진을 고를게요. 자석 딱 붙여주고 사진 고르겠습니다. 정말 마이크를 차다가 이렇게 고민에 찬 자연스럽게 딱 이렇게 네 개 고를게요. 깔끔하게. 그리고 다음 거. 그리고 이벤트 프레임 나는솔로 너무 멋있네요. 핑크 색깔 선택. 아, 이벤트 프레임 사진색 사진색 아, 칼라랑 흑백. 아, 분위기 있게 칼라로 해보겠습니다. 프린트 할게요. 어쨌든 이번에 엄청 습한데 밤 아홉 시고 남자 티셔츠가 없어서 제가 이거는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거 그냥 미리 보기고, 남자 티셔츠가 있었다면 좀 좋았을 텐데 생각보다 사람들은 많아요. 사람들 많고 이제 여기서 나온 걸로 그냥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멋있게 나오고 말았네요. 다들 살 거 없으면 사진 한 방 찍어주고 가셔서 제작진들 매상이나 올려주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스티커 사진은 총 두 장이 나왔고요. 총 두 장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때는 그냥 다른 팝업 스토어랑 비슷해 보여요. 생각보다 그렇게 비싼 거는 없어 보입니다. 팝업 스토어가 뭐 어느 정도의 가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크게 달라지는 건 없었다. 좀하게 그냥 가려다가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뭐라도 하나 더 사고 가겠습니다. 왜냐면 또 우리 제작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작비 헌납을 해야 되거든요. 말하지만 생각보다 사람은 되게 많습니다. 잠입 취재해 볼게요. 이거 살게.
이게 합쳐서 이만 오천팔백 원 결제했어요.
예.
봉투 담아드릴까요?
예, 예.
영수 필요하실까요?
네네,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책도 구매했습니다. 책도 구매했어요. 아홉 시라서 지금 금요일 아홉 시 오늘 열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사람들이 크게 많이 없어서 금방 살 수 있었네요. 근데 오늘 너무 습해가지고 밖에 뭐 앉아있을 데가 없네요. 이 에이케이 플라자가 약간 사람들이 일자로 들어가게 돼 있어서 아마 주말에는 사람들이 많이 몰릴 것 같습니다. 그나마 밤 금요일 아까 시그니엘에서 이동해서 지금 아홉 시에 도착했으니까 그것 치고는 꽤 괜찮았다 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 오늘 한 삼만 원 정도 썼고, 원래 지금 티셔츠가 사만 오천 원 티셔츠 하려 했는데 결국에는 포토이즘 시원하게 내 방 오디오 마이크 세팅하면서 찍고요. 나머지 것들은 책 사고, 그리고 이 지금 어떻게든 뭐 어른들의 음료라고 할게요. 샀습니다. 한번 지금 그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바로 뜯어볼게요. 지금 굉장히 패키지가 나름대로 잘 만들었어요. 생각보다 육천 원인데 굉장히 잘 만들었다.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하필이면 시원하긴 한데 지금 배경음악이 나와서 배경음악 나오면 묵음 처리 되거든요. 자리 이동해. 너무 더워서 그냥 마시고 가겠습니다. 시원하게 육천 원 태웠고요. 제 앞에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들이 별로 신경 쓰지 않아서 에이케이 플라자 제가 알기로 열 시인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와서 제 앞에 사람 인원을 찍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많이 나오면 사람들이 또 싫어하는 게 있어서. 확실히 홍대가 요즘 맛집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사람이 많네요. 놀라울 정도로 많긴 하다. 이거 아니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이 음료를 굉장히 잘 만들어서 좀 놀라울 정도다. 육천 원이 아깝지 않긴 해요. 아마 가장, 가장 잘 팔리는 게 아닐까, 주말에. 지금 이 층에서도 뭐 다른 팝업이 있는지 사람들이 엄청 많긴 하네요. 뭐 다들 중국인이 요즘 많아서 중국인 소리들도 많이 들리고요. 오늘 날씨만 좋았더라면 사람 더 많았을 수 있는데 그 지금 팔월인데도 날씨가 너무 더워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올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제작진이나 남규용 피디나 이쪽으로 약간 방향을 트는 것 같아요. 어차피 보시면 본방송이나 사계에서도 이제 가장 비중이 높은 게 요 음료죠. 어른들의 음료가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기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걸로 보여요. 생각보다 굉장히 놀랍고, 지금 와인은 십오만 원 정도 한다고 들었는데 와인도 아마 남경 피디가 굉장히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최근에 이제 와인 요트 파티 때문에 나솔 출연자 분들이 서로서로 내분이 좀 있었죠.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아요. 요거 지금 팝업 스토어에 근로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 여섯 명이 동시에 근로하고 있는데 아마 지금 금요일에는 인건비도 안 나온 것 같고 토요일 주말 때 바짝 팔면은 아마 본전 회수는 가능하지 않을까. 대부분의 경우 팝업 스토어 인건비로 좀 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잠실 롯데 시그니엘에서 넘어왔잖아요. 사실은 그 시-, 롯데타워 몰에서 팝업 스토어 공간을 되게 많이 여는데 조금 약간 아쉬운 면은 있어요. 아쉬운 면이 뭐냐면 홍대가 젊음의 거리긴 한데 일단 나는솔로 시청자분들이 홍대보다는 약간 잠실 쪽에 더 가깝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나는솔로 시청자들이 남자들이 많기 때문에 잠실이 조금 더 했으면은 더 화제성을 끌지 않았을까. 그리고 지금 에이케이 플라자의 장소치고는 굉장히 사람들이 많습니다. 팝업 스토어에. 그 팝업 스토어에 사람을 좀 아껴서 롯데에 했으면 어떻을까 하는 좀 그런 아쉬움은 있네요. 전반적으로 상품들의 품질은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 남은 거 책인데 책을, 책도 샀어요. 좀 뜯겠습니다. 이제 제가 얼마 전에 현숙 책도 샀죠. 현숙 책도 샀는데 사실 책을 예전에는 많이 사 모으다가 요즘에는 그래도 약간 기념이 되는 책 위주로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생각보다 이런 에세이류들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소설 같은 것도 많이 읽었었는데 소설 같은 것도 많이 안 읽거든요. 또 많이 사주시길 바랍니다. 잘 만들긴 했어요. 이게 만 구천 원 정도 하는데 그 안에 컬러로 좀 많이 노력한 면이 보인다. 그리고 생각보다 그 남경 피디가 굉장히 좀 시적이고 철학적인 면이 많이 담겨 있긴 해요. 이 다른 연애 프로그램 보면 알겠지만 짝대도 그렇고 생각보다 남경 피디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다. 그러니까 단순히 서로서로 머리끄댕이 잡고 하는 건 아닙니다. 확실히 이걸 통해서 뭔가 자기가 표현하고 싶고자 하는 그러한 철학적 메시지가 보이긴 해요. 그리고 오늘 멋지게 찍은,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와, 잘 나와서 놀랐는데 이제 포토이즘까지 찍었고요. 뭔가 약간 힙한 스타일로 깔끔하게 나왔네요. 요렇게 해서 오늘 이거 이제 오천 원. 네 컷, 두 개입니다. 두 개. 두 개거든요. 하나 오천 원. 이렇게. 두 개에서 오천 원이고, 요렇게 해서요. 오천 원. 그리고 요거 육천 원. 생각보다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책 거의 한 만 구천 원. 그래서 한 삼만 원 가까이 썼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여자라면은 티셔츠가 가장 남는 것 같아요. 티셔츠가 사만 얼마 하는 것 같은데, 근데 결국에 남자 티셔츠가 아직 없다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하고 끝을 내겠습니다. 뿅. 여긴 홍대 애기의 플라자 이 층이고요. 많이들 와주세요.